안녕하세요. 조은날하루입니다. 지난주에 보여드린 버섯 요리는 맛있게 만들어 드셨나요? 남은 버섯으로 무엇을 해먹을까 하다가 항암 치료를 할 때 자주 먹었던 버섯 들깨 무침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들깨는 항암할 때부터 그냥 잘 먹었어요. 들깨가 좋다고 해서 볶은 들깨를 냉동실에 보관해 두었다가 한 스푼씩 챙겨 먹었습니다. 고소하니 맛도 좋은데 또 몸에 좋다고 하니까 잘 챙겨 먹었던 것 같아요. 냉장실에 있는 버섯을 모두 꺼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만가닥 버섯이나 느타리 버섯 등은 먹기 좋게 찢어서 손질해주고요. 목이버섯도 먹기 좋게 손질해 주었습니다. 버섯 들깨 무침이랑 같이 먹을 주스도 만들어 볼게요. 끓는 물에 당근을 넣어서 익혀주세요. 당근은 생으로 자주 먹기도 하지만 익혀 먹으면 영양 흡수율이 극대화된다고 해서 버섯을 데치기 전에 당근을 먼저 익혀줍니다. 당근을 삶은 물에 버섯을 모두 넣어서 데쳐줄게요. 데친 버섯은 손으로 가볍게 짜서 물기를 없애줍니다. 들깨가루는 크게 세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버섯의 양에 따라서 더 넣어주셔도 좋아요. 매실간장은 한 스푼 정도 넣어서 간을 해주고요. 들기름 세 스푼 넣어줍니다. 소금도 약간만 더 넣어주시면 훨씬 더 맛있어져요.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묻혀줍니다. 아침으로 먹을 만큼만 접시에 담아냅니다.
남은 버섯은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장실에 보관해 두었다가 다음날 아침으로 혹은 밥 반찬으로 먹어도 좋아요. 사과와 익힌 당근을 믹서기 통에 넣어주세요. 무첨가 두유도 넣어줍니다. 곱게 잘 갈릴 수 있게 물을 더 추가합니다. 믹서기에 갈아주고 올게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앞에서 잠깐 이야기 드렸듯이 이 버섯 들깨 무침은 친정엄마가 자주 만들어주신 밥 반찬 중 하나입니다. 버섯과 브로콜리를 싫어했던 저에게 더 많은 버섯과 브로콜리를 먹이기 위해서 몸에 좋다는 들깨를 듬뿍 넣고 버섯 들깨 무침과 브로콜리 들깨 무침을 자주 만들어 주셨어요. 들깨와 들기름의 향이 쫄깃한 버섯의 식감과 잘 어울려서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항암할 때는 밥 반찬으로 먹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한 끼 식사로 먹기도 합니다. 남은 버섯 들깨 무침은 다음날 들기름 아주 조금만 더 넣고 소금도 약간만 더 넣어서 살살 무쳐서 먹으면 바로 만든 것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한 번에 이렇게 많이 만들어 두었다가 먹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번 여름에 정말 많이 먹었던 오이절임을 또 만들어 보려고 해요. 새로 구입한 채칼이 작고 가벼워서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친정엄마가 주신 오이를 썰어줍니다. 채 썬 오이는 믹싱볼에 덜어주고 소금 한 작은술 정도만 넣어서 섞어주세요.
섞은 오이는 보관 용기에 옮겨 담아주고요. 레몬 한 개를 짜서 레몬즙을 만들어주세요. 오이 절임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레몬즙 한 큰술, 화이트 발사믹 두 큰술, 올리브 오일 여섯 큰술, 꿀 한 큰술, 소금 한 작은술, 페퍼론치노를 약간 넣어서 소스를 만들어 줍니다. 만든 소스를 모두 넣어주세요. 오이 절임과 함께 먹을 아침을 준비해요. 찜기에 깨끗하게 씻은 계란과 고구마를 넣고 쪄줍니다. 같이 먹을 무화과도 깨끗하게 씻고 올게요. 오이 절임도 접시에 담아요. 오이 절임은 바로 만들었을 때보다 만든 다음날 먹었을 때가 훨씬 더 맛있습니다. 고구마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담아줄게요. 요즘은 껍질째 잘 먹지는 않지만 아프고 나서는 고구마 껍질이 좋다고 해서 껍질까지 항상 먹었어요. 오늘은 고구마 껍질도 같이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이 절임을 만들고 남은 레몬즙은 물을 넣어서 레몬수를 만들어 먹을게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행복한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희 가족들은 제가 항암할 때는 명절 음식을 만들어 먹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명절 음식을 만들어 먹기 시작했는데 저는 기름진 음식은 먹지 않았습니다. 고기도 밀가루도 먹지 않을 때라서 먹지 않았어요. 지금은 다 먹습니다. 다만 먹는 양을 조금 줄여서 적당히 먹으려고 노력해요. 그리고 건강하게 먹지 못했을 때는 운동을 더 열심히 합니다. 요즘 아침에 등산하기 좋은 날씨예요. 저는 항암할 때부터 산에 진짜 열심히 다녔는데 요즘은 그때만큼 자주 다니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제부터는 등산하기 좋은 계절이니까 우리 명절에 맛있는 음식들 잘 먹고 먹은 만큼 산에도 자주 가서 건강 챙기며 행복한 명절 보내요. 그리고 명절이 지나면 꼭 클린한 식단들로 건강을 챙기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모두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안녕.